사순절 열여덟 번째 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삼 절에서 칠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고 이 외에도 많은 말로 욕하더라. 날이 새매 백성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로 끌어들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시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시니 다 이르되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어떤 고난을 당하셨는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렸다. 그리고 눈을 가리고 네가 선지자냐, 네가 그리스도냐, 네가 메시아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이렇게 조롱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은 말들로 예수님을 욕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수치스러운 장면인데요. 예수님은 왜 이토록 수치스러운 상황을 견디고 감내하셨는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맡기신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의 삶을 따라 우리 안에 맡기신 사명이 무엇인가 발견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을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내 삶을 통해 이 땅 가운데 행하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는 나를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 안에 그 사명, 우리가 목숨을 다해서라도 지켜나아가야 할 그 사명을 회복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사명을 회복하며 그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하고 싶은 거, 우리가 살아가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사명을 따라, 믿음을 따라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다들 힘내시고요. 화이팅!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어디든지 가리라 주 위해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밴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계시는 것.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어디든지 가리라 주 위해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밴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개하셨네. 내 사랑 나의 십자가.